줄 예정입니다. 맞죠, 대표님? 네. 자, 그럼 이제훈 씨와 권율 씨께서 후원자분들을 대표해서 기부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대표님, 예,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 오늘 오신, 어, 참가비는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좋은 일에 전 세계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의 관심으로 인해 어떤 옥스팜의 어떤 도움이 전 세계에 전달되는지 그 물탱크 옆에 배치된 여러 구호 물품들을 둘러보시면 자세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기 후원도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지속적인 도움을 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이게 돕고 그 실천하는 게 굉장히 저는 힘들다고 보는데 이번 마라톤을 통해서 나름 마음이 그들에게 잘 전달되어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 마라톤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다 같이 러브챌린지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해 볼까요?
아, 좋죠. 그러면 먼저 선창을 하시면 제가 후창으로 러브 챌린지를 하면 다 같이 파이팅을 해, 해주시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세상을 바꾸는 도전!
러브챌린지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 운동 다 하셨죠? 열심히 한번 뛰어보는 걸로. 아, 네. 갑시다.